베란다에 연못을 만들자. 드디어 이 택배가 왔습니다. 이 녀석이 있어야 베란다에 연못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사이즈는 가로가 4m 22cm, 높이는 40cm, 그리고 폭은 64cm입니다. 자, 이 녀석을 가지고 한번 베란다 연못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베란다인데요. 우선 여기가 그냥 시멘트만 있었던 바닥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다가 그 수영장에 들어가는 방수 페인트를 발라갖고 우선 방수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보시면은 이 타포린 천막이 있어요. 이 타포린 천막을 씌워서 한번 베란다 연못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우선 타포린 천막을 이렇게 깔아놔 봤거든요. 박스 형태로 만든 타포린 천막인데 이게 이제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우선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조금씩 하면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킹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타포린 천막을 이런 식으로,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고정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갖고 물을 받으면 아마 이제 이 테이프를 뜯어도 고정이 됐을 것 같거든요. 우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그 수영장에 들어가는 방수 페인트를 일단 한번 1차적으로 시공을 총 4번 발랐습니다. 4번 발라서 건조를 시켜놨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이 타포린 천막을 이 박스 형태로 만들어서 씌우고 있습니다. 이 지금 씌우고 있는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이 규격? 이 크기는 가로는 4m, 폭은 한 60 몇 센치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30cm 정도 돼요. 여기다가 이제 베란다 연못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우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까?
네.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어차피 이렇게 해서 대충 일단 고정을 시켜놓고 물을 받아야 되겠죠? 자, 뒤로 짝짝 당기면서 하면 최대한 구김이 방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가 이렇게 넓적한 놈들이 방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런 넓적한 놈들은 바로 바닥에 내려놔 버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방해꾼 한 마리가 나왔는데요. 이런 놈들은 역시 바닥에 내려놓는 후에 제맛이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을 다 하고 나서 물 받을 때 다시 한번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우른 부분이 있는데 뭐 여기까지는 하기가 좀 힘들어서 우선 물 좀 많이 받아주고 나서 영상 다시 한번 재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잠깐 빠이빠이. 우선 지금 물을 다 채운 상태고요. 요 안에는 보시면 지금 여기가 수영장 페인트로 다 발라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여과기, 그리고 이 여과기에서 나온 물이 여기로 흘러들어서 저기서 다시 이제 물이 한 번 더 걸러져서 나온 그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하나랑 여기다 두 개 조그맣게 있고, 자, 이제 콩돌 두 개 달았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자, 타포린 천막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근데 이 작업이 꽤 힘들었어요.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요. 여기는 저의 연못입니다. 연못. 베란다의 연못. 이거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수질 이게 뭐 잡는 데 필요하다 그래갖고 이거 지금 한 통 넣고, 제가 물잡이용 하려고 지금 금붕어를 데리고 왔는데 어디 숨어갖고 안 나오네요. 세 마리 넣어놨는데 이렇게 해갖고 우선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여기다가 또 이쁜 녀석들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추위에 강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저는 비단잉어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하튼 또 앞으로 또 이런 영상도 한 번씩 이렇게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